자, 우리가 뇌전증, 어, 항뇌전증 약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제 뇌신경 세포에 있어서 어떤 정기적인 방전에 의해서 어, 무분별하게 이제 발작이 반복되는 이런 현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어, 활성형 신경 전달을 억제하는 방법으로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신경 전달이 될 때 소디움 채널이 관계하게 되죠. 이 소디움 채널을 억제하게 되면 어, 활성 전위가 발생하지 않게 되면서 어, 이 신경 전달을 차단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칼슘 채널을 block하게 되면 칼슘 채널 관계한 이제 신경 전달의 억제, 그리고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지 않게 하는 이러한 기전으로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아, 흥분성 신경 전달 물질 어, 이제 전달되면서 어, 일부 신경세포에 있어서는 이 칼슘 채널이 흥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칼슘 채널을 block하는 이러한 기전으로 어, 억제를 하기도 하고, 흥분성 신경, 신경전달 receptor인 엔엠디에이, 에이엠피에이 같은 이 receptor를 이제 저해하는 방법으로 약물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또 하나 우리가 대표적인 이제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 가바가 있죠. 가바가 이제 분해가 되는 이 과정을 억제함으로써 어, 약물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 가바 receptor의 관계에서 어, 가바 receptor를 활성화하게 되면 예, chloride 채널이 열리면서 억제성 신경 전달이 좀 더 활성화되는 이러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어, 대표적인 약물은 어떤 게 있죠? 자, 나트륨 소디움 채널을 억제하는 어, 카바마자핀, valproic acid, 라모트리진, topiramate, 페니토인 이런 약물이 대표적으로 있죠. 자, 칼슘 채널 관련, 관련된 약물로 레베티라세탐, 프레가발린, 음, 가바펜틴 같은 약이 있죠. 아, 그다음에 칼슘 채널 block과 관련된 약물로 에토숙시나마이드, 그다음에 receptor 관계된 약물로 felbamate, perampanel 같은 약이 있죠. 가바의 분해를 억제하는 약, 비가바트린 대표적이고요. 아, 가바 receptor 어, 활성제로서 벤조디아제핀, 어, 많이 쓰이는 약으로는 이제 디아제팜, 로라제팜, 클로나제팜, 클로바잠 같은 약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 chloride 이제 채널을 이제 어, 좀 더 길게 작용시키는 약으로 이제 barbiturate 계열로 페노바비탈이 있습니다. 아, 이런 약은 이제 기전에 따라서 정확히 분리되기가 어려운 특성이 있는 약들이 특별히 있는데, 아, valproic acid라든지 예, topiramate, levetiracetam 이런 약들은 어, 기전이 좀 걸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우리가 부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이러한 항뇌전증에 사용되는 이런 약물은 어, 대부분 이제 중추를 좀 억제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어, 중추에서 어지럽고 졸리고 두통이 생기고 이러한 작용들이 많이 일어나고, 어, 또 피부 발진이라든지 심각한 피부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특이하게 약물별로 좀 생, 생각을 해보면 이제 카바마제핀 같은 경우에 어, 이제 골수를 억제해서 혈구 부작용이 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이 많이 보고되어 있고요. valproic acid 같은 경우 이제 간 독성이 있고 체중을 좀 올리는 이런 작용이 있습니다. 토피라메이트 같은 경우는 반대로 체중을 좀 줄이는 그런 부작용이 있고, 이제 신장 관계에서 결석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산증을 일으키는 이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제 페니토인 같은 경우에도 어, 잇몸 증식이라든지 다모, 그다음에 혈구 관계된 이제 부작용이 있습니다. 레보티라세탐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행동장애, 이제 우울증 같은 이런 정신과적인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에토숙시나마이드 같은 경우도 혈구 관련 이제 부작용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아, 비가바트린 같은 경우는 이제 시야에 문제가 생겨서 어, 안과계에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벤조디아제핀 같은 경우는 어, 진정, 인지 기능의 어떤 장애 같은 이런 부작용이 많이 보고되어 있습니다.